자, 이백이십오 번의 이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그림과 같이 두 함수의 두 그래프와 두 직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이라고 했죠. 자, 그래서 지금부터 내가 뭘 볼 거냐면 일단 얘네 둘은 평행이동됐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. 그러니까 x축으로 일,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됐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. 그래서 요 그래프의 폭이 서로 같을 거예요. 맞습니까? 자, 얘를 조금 더 확대해서 그려보도록 할게요. 요 상태에서 여기가 영, 여기가 일, 여기가 이. 얘가 y축입니다. 그 다음 얘가 x축, 영, 일, 이. 됐어요. 그리고 지금 영 콤마 일과 일 콤마 영의 점이 찍혀 있고 이 콤마 일에 찍혀 있고 일 콤마 이에 찍혀 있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색칠한 부분은 요런 식으로 요렇게 이렇게 이 부분의 넓이인 거죠. 맞습니까? 자, 그럼 여기서 요 두 점을 선으로 잇고 요 두 점을 선으로 이었을 때 여기 색칠한 부분의 넓이와 여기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서로 같았을 거예요. 평행이동된 거니까. 맞아요. 그럼 결국 색칠한 부분의 넓이라는 건 요 사각형의 넓이가 되겠죠. 여기까지 됐습니까? 맞아요. 자, 그럼 이 사각형의 넓이를 찾기 위해서 일단 이 사각형이 무슨 사각형입니까? 정사각형이죠. 요 한 변 길이 루트 이고요. 얘도 루트 이입니다. 그쵸? 그리고 요 삼각형 직각이등변이니까 여기 사십오 도입니다. 한 변 길이 일인 직각이등변 삼각형이에요. 마찬가지 얘도 한 변 길이가 일인 직각이등변 삼각형이고요. 여기 사십오 도. 그래서 여기가 구십 도죠. 그래서 정사각형이에요. 그러니까 한 변 길이가 루트 이인 정사각형이니까 정사각형 넓이는 루트 이의 제곱 이가 나와주는 거네요. 돼요? 그래서 요 사각형의 넓이가 바로 이였다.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는 거죠.